어, 예, 가보셨나요? 아, 베트남, 예, 저도 이십 년 전에 베트남 갔을 때 저 모자를 제가 딱 썼더니 그 지나가는 여성분들이 다 놀리더라고요. 아, 그거 남자들이 쓰는 거 아닌데! 그러면서 이제 더워가지고 썼는데. 그 다음에 보여줄까요? 어느 나라일까요? 예, 스코틀랜드의 예, 치마 같은 예, 그 남자가 전통 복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그 다음에 화면 보면 어느 나라일까요? 예, 프랑스, 예, 프랑스 사람들 화려하게 입은 모습이죠. 어, 그 다음에요. 어느 나라일까요? 예, 한국입니다. <laughs> 이게 제일 쉬울 줄 알았는데 제일 어렵네요, 지금. <laughs> 한복 입었는데, 한복. 예, 한국 사람들은 한복을 입은 모습. 마지막 사진입니다. 누굴까요? 맞습니다. 유대인들의 모습입니다. 저기 위에는 그렇지 않지만 이제 유대인 남자들이 쓰는 이렇게 빵 모자 같은 얇은 모자 머리에 쓰는 거 뭐라고 하죠? 키파, 키파라고 하죠. 또 탈릿이라고 해서 이렇게 기도할 때 어깨에다가 두르는 숄도 있어요. 숄 이런 걸 하기도 하고요. 또 테필린이라고 해서 저기는 나오지 않지만 손목하고 여기 이마에다가 예, 끈으로 해서 이렇게 상자에 말씀 써가지고 테필린을 이제 하죠. 또 저기 보면은 이제 그 검은색 옷 입었잖아요. 블랙 수트를 입었어요. 왜 그럴까요? 어, 뭔가 겸손함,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 뭐 약간 장례식 복장이라는 말도 있고 그래요. 이 유대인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유대인은 세계 어디 있어도 유대인처럼 살아요. 그리고 유대인처럼 옷을 입고요. 독특한 문화를 포기하지 않고 이천 년 동안 나라가 없었지만 그들의 문화를 지켜왔던 민족이 바로 유대인이라고 해요. 심지어는 샤밧을 지키기 위해서 심지어 샤밧 엘리베이터가 있대요. 그래서 층에서 자동으로 다 서는 버튼을 누르는 것이 일이 되기 때문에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전화도 할 수 없대요. 버튼을 전자기기도 쓸 수 없답니다. 그래가지고 전화를 해야 되는데 누르지 않고 전화할 수 있는 샤밧 전화기도 있다고 해요. 심지어는 국제항공, 공항 있잖아요. 공항은 국제항공은 돌아가는데요. 자기네 이스라엘 자, 자민족의 항공회사는 운영하지 않는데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하지만 장사하는 거 이런 건 열지 않는데요, 공항에서. 그만큼 독특한 민족이기도 하고요. 제가 몇 번 말씀드리긴 했지만 코셔라고 해서 음식 문화도 되게 발달, 그, 그 율법대로 하고 있는데, 예, 햄버거집에 가면 뭐 안 판다고 제가 얘기했죠? 맞아요. 치즈버거를 팔지 않는데요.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 있냐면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대요. 그래서 고기하고 유제품을 같이 먹는 것은 하나님 말씀 위배된다. 그래서 치즈버거도 팔지 않는 그런 독특한 민족이라고 하고요.
안식일에는 물건을 나르는 것이 불법인, 불법인데, 아, 하면 안 되는데 사적인 장소에서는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어, 곳곳에 에루브라는 것을 설치해가지고 와이어랑 이렇게 막대기 같은 걸 설치해가지고 그 사이에서는 할 수 있게 해가지고 유대인의 마을에 가면 기둥과 와이어로 되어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대요. 거기에서는 유모차 같은 거 옮겨도 안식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기 나 아까 읽, 봤던 그 이렇게 보면 화면에 보면은 이렇게 곱슬머리로 이렇게 따가지고 하는 옆머리를 깎지 않는, 요게 이제 하나님 말씀 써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긴 곱슬머리 페이오트라고 하는데 그것을 고수한다고 합니다. 자, 제가 왜 계속 유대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냐면 지난주에 우리가 설교 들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란 제목으로 했어요. 자, 하나님 심판이 어, 어, 어떤 기준으로 심판하신다고 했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기준이에요. 자, 그러면 물어볼게요. 어느 민족이 제일 유리할까요? 하나님 심판 앞에. 유대인이죠. 왜냐하면 유대인에게 하나님께서 뭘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 토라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로마서에서 이 바울이 유대인들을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야, 너희들 하나님 백성이고 하나님 토라 맡았잖아. 그런데 제일 쉬운 거 아니야, 하나님 앞에서? 그런데 왜 그렇게 살지 않아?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유대인의 책임에 대해서는 얘기한 거지만 하나님을 믿은 우리에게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기준이 무엇인지, 형식적인 그리스도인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한번 질문 같이 읽어주시겠어요? 시작. 네, 형식적인 그리스도인 되지 않으려면 두 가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요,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하나님 백성답게 행동하라. 네. 형식적인 그리스도인이 안 되려면 우리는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얘기해요. 바울이 오늘요, 유대인의 장점들 몇 가지 얘기했어요. 너희는 율법을 의지하지? 어, 좋은 거지. 하나님을 자랑하지? 좋은 거야. 율법의 교훈을 알고 있지? 좋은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분별할 수 있지? 좋은 거예요. 맹인의 길을 인도하지? 좋은 겁니다. 어둠의 길을 인도하는 빛이라고 믿고 있지? 어리석은 자를 인도하는 교사의 역할을 하고 있지? 그렇게 믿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유대인들의, 따라합시다. 선민사상. 선민사상. 네, 내가 먼저 됐다. 내가 하나님의 택함 받았다. 이런 생각으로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유대인들이요. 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감사해요? 세상에 수많은 민족이 있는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민족이다. 너무 좋은 거죠. 만약에 대한민국이 이런 민족이었다면 얼마나 위대하고 너무나 영광스러웠을까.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민사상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바울이 강펀치를 날리고 있는 겁니다. <laughs> 돌직구를 던지고 있는 거예요. 너네 좋은 거 받았는데 그렇지만 조심해야 돼. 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이 나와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또 눌러주세요. 간음하지 말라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무엇입니까? 또 알고 있는 대로 왜 안 하냐 이거예요. 왜 가르치는 대로 너는 안 사냐? 그 얘기를 지금, 지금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답답한지. 답을 알고 있으면서 왜 정답을 못 찾아가냐 이거예요. 여러분 학교 다니면요, 우리가 보통은 볼펜만 가지고 시험장에 들어가는데 대학 다니다 보면 어떤 교수님은 오픈북으로 시험을 보는 분이 있어요. 어, 여러분 학교 가면 알게 될 거예요. 오픈북은 뭡니까? 내가 배우던 교과서, 내가 노트한 노트 가, 가지고 가서 예, 시험을 볼 수 있어요. 자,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좀 마음 편하잖아요. 내가 써놓은 게 많으면 보고 쓸 수 있으니까. 그런 시험이 바로 오픈북이에요. 심지어 어떤 교수님은 이번 시험에 이 문제 나옵니다 라고 알려줘요. 다섯 개 중에 세 개 나옵니다. 뭐 아니면 다 나온다고 다 이미 얘기해 줍니다. 자, 미리 문제를 알려줬네요. 자, 시험 준비하기 좋을까요? 나쁠까요? 잘 봐야 될까요? 못 봐야 될까요? 잘 봐야 돼요. 근데 유대인들은 시험도 알려주고 책도 다 줬는데 시험 문제 통과 못할 수 있다 없다? 있더라는 거예요. 그 시험 잘 못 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지금 오늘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 놀랍게도요, 참 재밌게도 사람들은 알고 있는 대로 살지 않아요. 자기가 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는다고요. 여러분 어떠세요? 내가 말하는 대로 다 살면 우린 굉장히 훌륭한 사람 됐겠죠? 우리는 말하는 대로 살지 않아요. 헬스 트레이너가 여러분 나쁜 음식 먹으면 안 되고 단백질 위주로 섭취하시고, 예, 나, 이렇게 나쁜 음식은 멀리하세요 해놓고 집에 가서 라면 끓여 먹고 나쁜 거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말하는 대로 살지 않는 거예요. 자기는 그렇게 얘기하면서. 경찰이나 법관은 늘 범죄자를 잡아서 예, 이렇게 처벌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경찰인데, 내가 판사인데 자기가 나쁜 짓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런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옛날에 제주지검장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었는데 나쁜 행동하다가 딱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완전 망신당하고 쫓겨났어요. 자기가 늘 고발하고 자기가 판단하는 사람인데 그렇게 안 살아요. 인간이 그렇다. 유대인들도 그랬다. 아이들에게 존경받아야 할 선생님이 존경받지 못할 행동을 할 때가 있더라고요. 너무나 속상한 건 뭐냐면 목사님들, 전도사님들도 그럴 수 있더라고요. 자기는 예배 시간에 여러분 말씀 잘 들으세요. 여러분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예배 잘 들으세요. 이렇게 해놓고 자기가 예배자로 할 때는 늦게 들어와, 빨리 나가, 왔다 갔다 해. 그럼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근데 제가 많이 봤어요. 저도 언제나 그렇게 될 수 있더라고요. 마음을 잘 잡지 못하면요, 말한 대로 안 살아요. 그게 바로 오늘 지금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고발의 내용입니다. 우리 어때요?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원수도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원수를 사랑합니까? 아, 잘 안 하던데요. 원수 사랑하기는커녕 시시비비 따져가지고 엄청 따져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끼리도. 그건 예수님의 뜻이 아니에요. 우리는 원수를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 앞에서 사랑하기로 먼저 결심하는 게 맞는 모습이라 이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유대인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도 말씀대로 안 살 수 있으니까 오늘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전도사님, 목사님, 그 타이틀이 우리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어도요, 꿰어야 돼요. 살아야지만 보배로운 삶을 살 수 있게 한다. 하나님 백성이라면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야 된다고 오늘 말씀에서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지금 내부 고발자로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 아, 바울이 유대인이잖아요. 자기도 유대인이지만 내부 고발자야. 자기도 인사이더인데 얘기하는 겁니다. 아, 왜 고발할까? 너희들 때문에, 그렇게 살지 않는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욕먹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요, 말씀대로 안 살면요, 하나님의 이름이 욕먹고 하나님의 이름이 땅바닥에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신뢰도에 대한 얘기를 할 때 통계조사를 한 가지 보여주기를 원하는데요. 네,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제일 신뢰하는 종교는 무엇입니까? 네, 너무나 안타깝게도 일 위는 어디가 나왔냐면 카톨릭, 이 위는 불교, 세 번째가 기독교가 나왔어요. 이야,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조금 속상했어요. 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얼만큼 신뢰하십니까? 보여줄래요?
기독교인의 말과 행동에 대해서 믿음을 간다. 긍정적인 대답은 이십 점 육 퍼센트만 나왔고요. 아닌 것 같다. 칠십오 점 이 퍼센트. 네 명 중에 세 명은요, 기독교인들에게 신뢰를 주지 않는다. 이건데 목사님에 대한 조사도 똑같이 그랬는데 거의 똑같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기독교를 바라보는 대한민국 사람들 시각이 굉장히 신뢰하지 못한다. 이게 우리 지금 우리 점수예요. 여러분 이십오 점 맞으면, 아니 이십 점 맞으면 안 되죠? 아, 우리 칠십오 점 맞아도 지금 될까 말까인데 이십 점 맞았으니까 기독교인들이 지금, 지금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우리 정말 바르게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된다, 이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다, 말씀이 생명이다, 기도가 호흡이다 이러면서 우리 말씀 읽어요, 안 읽어요? 너무 바쁘대 맨날. 근데 보면은 말씀 안 읽고, 근데 유튜브, 넷플릭스 뭐 엄청 봐. 네, 이게 바로 우리의 실정이란 말이죠. 하나님의 원하시는 하나님 백성다운 삶으로 드려집시다. 옆에 계신 분에게 얘기하겠습니다. 하나님 백성답게 삽시다. 조금 찔려야 돼요. 이런 말씀 들을 때 너무 당당하면 안 되고, 아, 좀 찔리네, 이렇게 돼야 돼. 저에게도 마찬가지. 두 번째, 형식적 그리스도인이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형식이 아닌 내면을 점검하라. 네, 이십팔 절 말씀인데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겉모습만 유대인이고 겉모습만 할례 받았다고 다가 아니다. 형식이 중요하지 않다. 유대인들에겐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하나는 토라를 가졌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할례를 한다는 것입니다. 토라는 하나님 말씀이고요. 할례는 뭐죠? 네, 남자의 생식기 끝에 부분을 잘라버리는 것. 그것이 굉장히 이스라엘 유대인의 민족과 다른 민족을 구별하는. 그래가지고요, 유대인들은요, 다른 민족을 거의 인간 취급을 안 해요. 거의 상대하지 않습니다. 지옥의 땔감처럼 쓴다고 생각해요. 그만큼 유대인들의 가슴 속에는 자기들의 민족에 대한 프라이드가 강하게 일어난단 말이죠. 근데요, 하나님은 토라에 있어도 할례에도 중요하지 않다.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의 마음을 볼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지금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지금 꿰뚫어 보고 계신다는 거죠. 정말 그러냐? 내 마음의 내면을 지금 환히 보고 계신다, 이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와의 관계를 원하세요. 하나님 형식을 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와의 진짜 관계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목사잖아요. 목사인 저에게 가장 어려운 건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할까 이런 게 아니라 제 자신을 지키는 게 어려워요. 제 눈과 생각과 마음을 지키는 것이 참 어려워요.
순간순간 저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마귀의 공격들이 있고요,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있고요, 네, 내면의 목소리들이 있어요. 그때 나의 영혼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 내면을, 마음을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저요, 고삼, 고삼의 여름방학 때 기도하다가 신학 하기로 결심했어요. 그리고서는 고삼까지 다니던 감리교를 다니다가 제가 고삼 말 무렵에 우리 작은 침례교회로 옮겼어요. 네, 제가 다니던 감리교회는요, 좀 컸어요. 교회도 새로 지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가지고 너무 익숙했어요. 그래서 저는 마음속에 감리교 신학대학교를 가야지라고 생각했어요. 그건 서울에 있었고 역사도 백 년이 넘었고 장학금도 많이 줬고 교단도 감리교가 훨씬 크죠. 근데 제가 고삼 때 침례교로 옮겼을 때 그 교회는 이 층 상가 이십 평도 안 되는 그곳에 목사님이 예, 작은 인원 데리고 목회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놀란 건 뭐냐면 그 목사님이 저녁 예배를 끝내고 주일 저녁 아홉 시에 우리 한 네다섯 명의 학생들이 가면요, 무릎을 딱 꿇고 한 시간 동안 말씀을 가르치는데 제 마음속에 이 목사님이 진짜 목사님이구나. 이분이 지금 작은 교회지만 앞으로 정말 큰 일을 하시겠구나. 이런 확신이 들었어요. 제 그때 마음속에. 그래서 원서를 두 개 다 사놓고 감리교 신학대학교와 침례교 신학교 두 개 다 사놓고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어디로 가야 돼요? 형식을 따지면, 조건을 따지면 감리교 신학대를 가야겠는데 마음은 침례교 이 목사님을 배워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뒤 돌아보지 않고 침례신학대학교 대전에 있는 저기 시골에 종점에 내려도 한 이십 분을 걸어가야 되는 거기에 와, 진짜 가기로 결심했어요. 저는요, 진짜 목회를 배우고 싶었어요. 진짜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었어요. 지금 후회할까요, 제가요? 후회하지 않아요. 그 교회는요, 제가 다녔던 감리교회보다 훨씬 큰 교회가 됐어요. 천 명이 넘는 성도들이 지금 예배에 나오고 있어요. 저는 아, 제 판단이 맞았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도요, 진짜를 원하잖아요. 하나님도 우리의 진짜를 원하신다는 것. 불교인들도 자아를 비우고 고행을 하기 위해서 극단적으로 금식을 하고 장시간 명상을 하고 앉은 자리에서 눕지 않고 자고 이런 훈련을 해요. 깊은 산속에서 삼천 배를 드리고. 절 삼천 번 하려면 장, 장 집사님 몇 번 해야 돼? 몇 분 걸려요? 그 인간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섯 시간? 여, 일곱 시간? 여섯, 일곱 시간. 인간이 할 짓이 아니죠, 그거는. 아, 저분이 불교인이 아닙니다. 그냥 뭐, 예, 절을 할 줄 아셔서 제가 물어본 거예요. <laughs> 힌두교인들이 있잖아요. 힌두교인들은 요가를 해가지고 신과 이렇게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교감을 한단 말이에요. 이 사람도 심지어 그 불편한 자세로 수십 년간 그 자세를 유지한대요. 그리고 심지어는 어떻게 하냐면 한 손을 들고 수십 년간 안 내린대.
이렇게까지 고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슬람교의 사람들은요, 라마단 기간에 금식을 하거든요. 해가 떠 있는 동안에는요, 물을 안 마셔요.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심지어 자기 침도 삼키지 않는데요. 그렇게 극단적으로 예, 영성을 지키기 위해서 훈련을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정말 찾고 참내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 어떤 걸 하십니까? 우리는 어떤 영성 수행을 하십니까, 여러분? 기독교도 있어요. 기독교도 금식이 있어요. 금식을 하면 죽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안에도요, 고독이 있어요. 홀로 거하는 거. 독거라고 해서 홀로 오랜 시간 조용하게 지내는 거. 그 침묵이 있어요. 여러분, 침묵이 굉장히 큰 영성 훈련이에요. 또 반복하는 기도가 있어요. 예수 기도라는 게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여, 죄인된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게 예수 기도라고 하는데, 그렇게 수도사들은요, 차가운 바닥에서 오랜 시간 기도하기도 한대요. 여러분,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아, 타종교 믿는 사람들, 생명 없다고 믿는 사람들도 그렇게 최선을 다해 자기를 드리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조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나는 진짜 리얼인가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눌러주세요. 파스칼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이 천재예요. 프랑스 수학자, 철학자, 물리학자. 아버지가 세금을 거두는 사람이었는데 아버지가 세금 거두는 거 도와주기 위해서 계산기를 발명했어요. 어린 나이. 그 계산기가 지금의 컴퓨터의 시초가 된 거예요. 이게 천재예요. 그리고 자기가 확률론이라고 해서 확률에 대한 이론을 정립했어요. 지금 그것이 경제학과 확률, 통계학의 기초가 된 사람이에요. 굉장히 똑똑해요. 그게 바로 열여섯 살 때 그렇게 한 거예요. 우린 열여섯 살에 뭐 했죠? 근데 이 사람이 진리에 대해서 고민하고 진리의 길이 뭘까 고민하고 고민하는 그 천육백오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일 밤에 그의 나이 서른한 살이 된 그날에 하나님을 만납니다. 내가 이론적으로만 알던 그 하나님을 자기가 체험하게 돼요. 그리고 그 감격이 너무 뜨거워서 제목을 불이라고 적어요. 그 메모가 남아있어요. 그 메모를 가슴에 바느질해가지고 평생 가슴에 품고 다녔어요. 이걸 잊지 않기 원했어요. 하나님 만난 감격이 너무 커서 이렇게 적었어요. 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철학자와 학자의 하나님이 아니다. 확실성, conviction, 확실성, 감정, 기쁨, 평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시여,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그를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완전히 복종하겠습니다. 영원한 기쁨을 위해 스스로를 포기합니다. 이 하나님 만날 그 열정과 사랑, 그 생동감 있는 주님의 그 임재를 기억하고자 가슴속에 그 메모를 늘 넣고 다녔다는 것입니다. 서른한 살에 주님을 만나고요, 서른아홉 살에 죽었거든. 빨리요. 네, 서른아홉 살에 죽었는데, 예, 그 아픈 몸을 이끌고도 늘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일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가 바로 진짜 리얼 크리스천으로 살았다는 것이죠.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한동대 김영길 총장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서울대학교 수학과를 졸업하고 미국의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의 박사학위를 받고 나사에 취직했을 때 촉망받는 학자였습니다. 근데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오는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이 믿어지지가 않았대요. 어떻게 에이치 투 오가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 에이치가 될 수 있냐. 예, 그게 에탄올이 뭐 그 화학 명칭이라는데 어떻게 말이 안 된다. 이거는 이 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런데 어디서 무너졌냐. 창세기 일 장을 읽으면서 무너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무에서 유를 만드신 그 하나님이 포도주 만든 그 곳에 계셨다면 하나님이 못할 일이 뭐가 있겠는가. 거기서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영접하게 됐어요. 그래서 의미 있게 살아야겠다. 한동대를 만들었는데 그 학교의 구호가 이거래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Why not change the world? 뭐냐, 무슨 뜻이에요? 양, 네, 양집사님 무슨 뜻입니까? 네, 왜 세상을 바꾸려고 하지 않느냐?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면 세상은 너를 통해 바뀔 것이다. 얼마나 멋집니까? 십구 년간 그 학교를 세우고 은퇴하셨어요. 지금 돌아가셨지만 지성과 영성과 실력을 갖춘 글로벌 리더를 만들기 위해서 이분이 헌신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를 만나면요, 삶이 바뀌게 돼 있어요. 내가 진짜 리얼이면요. 이 이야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제가 하려고 하는데, 그 피피티는 뭐 너무 거대한 건 아니고, 하여튼 뭐냐면, 그 제 요즘에 최근에 제가 사실 가요를 안 듣는데 제가 이제 가요를 하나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목사인데 가요를 들었습니다. 근데 뭘 들었냐? 어, 황가람이라는 사람이 그 반딧 뭐지? 무슨 반딧불이지? 어?
잘, 우리 교회는 잘 몰라 이런 걸. <laughs> 반딧불과 관련된 노래를 불렀는데 자기 노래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노래를 리메이크했는데 이 곡이 확 떠가지고 지금 완전 상위 차트에 다, 다 올라왔거든요. 이 황가람이라는 사람 때문에 제가 이제 유퀴즈에서 그 인터뷰를 한 거 보고, 아, 인터뷰를 하는 거 봤는데 제 나이가 사십 넘은 남자잖아요. 근데 그 인터뷰를 보면서 엉엉 울었어 진짜. 근데 저만 운 게 아니라 그 인터뷰 보면서 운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왜냐? 이 황가람이라는 사람 때문에 그런 건데, 이 사람이 수능을 마치고 가수가 되려고 홍대에 간 거예요. 한 이백만 원 들고 내가 거기 가서 노래를 부르면 뭔가 일어나겠지? 그러고선 어린 나이에 스무 살에 홍대 근처에 어딘가에 놀이터에 가서 노래를 배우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돈이 없으니까 노숙을 해요. 놀이터에서. 그래서 밤새고 낮에 자고 백사십칠 일 동안 노숙을 했대요. 그러면 자기는 뭔가 일어날 줄 알았대, 내 인생에 드라마틱한 일들이. 그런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자기 몸이 가려워지기 시작해서 이게 옴이 옮아가지고 막 몸이 너무 가렵고 막 온몸에 털을 다 밀고 막 했는데도 너무 힘든 삶을 산 거예요. 근데 그의 인생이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늘 어렵고 힘든. 그래서 창고 하나 빌려가지고 노래 연습을 하고 피비린내게 나게 그렇게 연습을 했는데 기회가 오지 않아요. 그런데 삼십 몇 살에 드디어 삼백 대 일의 경쟁을 뚫고 피노키오라는 그 그룹의 싱어가 됩니다. 대단히 노-, 놀라운 게 잘한 사람을 가는 보컬이거든요. 근데 이제 활동을 하려고 딱 했는데 삼 개월 뒤에 코로나가 와가지고 예, 활동을 못하게 돼서 어려웠대요. 그의 나이가 삼십 후반으로 가는 나이였습니다. 그때 마음속에 그렇게 생각했대요. 이 길은 내가 가면 안 되는 곳인데 내가 지금 억지로 가고 있나 보다. 근데 그 사람이 예수님 믿는 사람이고 예, 교회에서 찬양팀 했던 그 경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묵묵하게 걸어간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들었지 않겠어요? 내가 진짜 가수로 살아야 될까? 내가 가수로 사는 게 맞는 걸까? 그런 생각했겠죠. 근데 끝까지 버티고 끝까지 버텼는데 지금 마흔한 살 나이가 됐을 때 이제 그 반딧불 노래 불러가지고 최정상에 오른 사람이 되었는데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요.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 사람이. 근데 저는 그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을 살다 보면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일까? 내가 정말 하나님 자녀답게 살고 있는 걸까? 그런 회의가 들 때가 많이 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열매 맺지 못하고 내가 이렇게 비참하게 살았고 이렇게 뭔가 이룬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나 그리스도인 맞을까? 할 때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야 된다고 저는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집에 가서 한번 <laughs> 인터뷰 찾아보시고 노래도 들어보세요. 어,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리얼 크리스천으로 우리 남은 삶을 멋지게 아름답게 살아가셔서 주님의 심판의 자리에서 당당하고 아름답게 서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